오늘은 바울의 모습에서 보여진 예수님의 모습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합니다. 어떤 남성이 결혼을 앞두고 생각하기를 완벽한 배우자를 만나지 않으면 나는 불행하게 살 수밖에 없다. 그러므로 반드시 완벽한 배우자를 만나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세상을 구석구석 다니면서 자신이 생각했던 그 완벽한 배우자를 찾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사십 년이나 온 세상을 다녔는데 결혼을 하지 못하고 칠십 세까지 이제 나이가 됐습니다. 보다 못해서 친구가 찾아와서 자네 나이가 올해 칠십인데 아직도 그런 여성이 없던가 그랬더니 그가 하는 말이 사실은 딱 한 번 완벽한 내 배우자감을 만났네. 아니 그러면 왜 결혼을 하지 않았는가? 그 여인도 완벽한 배우자를 찾아서 계속 다녔는데 나는 그 완벽한 배우자로 선택을 받지 못했네. 이렇게 말을 하더라는 것입니다. 우리 사람들은 각자의 눈높이를 가지고 세상을 삽니다. 그러나 자기의 눈높이로 세상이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걸 깨닫습니다. 더 중요한 건 상대방의 눈높이에 나를 맞출 줄 아는 그런 더 풍성한 마음을 갖지 않으면 행복이 없습니다. 오늘 이제 바울 일행이 간신히 천고, 어, 천신만고 끝에 멜리데라고 하는 작은 섬에 에, 그들이 구조를 받고 살아났습니다. 이 섬은 이태리에서 이 남부에 시칠리라고 하는 큰 섬이 있고 그 밑에 조그마한 섬인데 오히려 이제 북아프리카 북단이 가까운 그런 섬입니다. 여기에 원주민들이 그 당시에 토인들이 살고 있었다. 이렇게 성경에 써놨어요. 그러니까 흑인들이 그 원주민들이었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제 그 토인들이 사도 바울을 보는 그 눈이 네 가지의 눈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들이 그곳에서 삼 개월을 머물게 되는데 그 삼 개월 동안에 사도 바울이 네 사람의 모습으로 바뀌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사람들은 다 자기 중심으로 상대를 보는데 사도 바울이 계속 변하는 모습으로 보인 것입니다. 그런데 우린 여기서 더 신기한 걸 발견해요. 바로 사도 바울의 모습이 그대로 예수님의 모습으로 클로즈업 된다는 거예요. 결국 우리가 초점 맞춰야 될 모습은 예수님의 모습인데 그 예수님을 위해 평생을 이렇게 살아간 사도 바울에게서도 그 모습이 보이고 바로 우리들도 그러한 모습이 보여져야 사실은 모든 사람 앞에 우리가 눈높이를 바르게 맞추고 사는 결과다라는 걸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부활절을 맞아서 예수님은 또 부활하신 모습으로 우리들에게 보여주셨는데 오늘 본문에 네 가지의 모습을 바울을 통해서, 예수님을 통해서, 또 우리 자신을 통해서 정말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야 될 건지를 깨닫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첫째는 일 절과 이 절에 보면 비천한 자의 모습이었다 하는 겁니다. 한번 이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비가 오고 날이 참에 원주민들이 우리에게 특별한 동정을 하여 불을 피워 우리를 다 영접하더라. 바울 일행이 이백칠십육 명인데 그들이 죽다가 살아났습니다. 보름여 동안 유라굴로 광풍에 시달려가지고 전혀 원하지 않았던 엉뚱한 방향으로 이렇게 표류를 해서 정말 모든 걸 다 잃어버리고 자기들 목숨 하나만 건진 거예요. 마지막까지 이제 견뎌줬던 배까지 다 부서지고 간신히 헤엄칠 사람 헤엄치고 널조각이라도 붙들 수 있는 사람 붙들고 한 사람도 죽지 않고 멜리데 섬에 들어왔다는 거. 이것만 해도 너무너무 기쁜 일이죠. 이 사람들의 그 마음과는 달리 토인들이 그들을 맞이할 때 토인들의 모습에는 이 사람들이 너무 비천해 보인 거예요. 몰골이 너무너무 형편없어요. 그래서 그 토인들의 마음에 동정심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특별한 동정심으로 그들을 맞이해서 불을 피워주고 다 따뜻하게 영접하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사실 이들은 출발할 때는 얼마나 당당한 사람들이었겠습니까? 몇 사람의 죄수들을 빼놓고 다 자유인들이에요. 백부장, 군인들, 상업차, 여행차, 공무를 가-, 어, 따라서 여러 가지 목적을 가지고 출발한 사람들, 다 부유한 사람들이에요. 대단한 사람들.
근데 바울은 그들보다 더 대단한 사람 아닙니까? 바로 하나님의 복음을 로마를 향해서 그리고 온 세계를 향해서 자기의 목숨을 버려가면서 그 복음 가지고 가는 사람이에요. 그러, 그러다 보니까 자신이 죄수의 몸이 됐어요. 죄도 없이 죄수의 몸이 됐어요. 그리고 또 자신의 말을 들었더라면 아무 일도 안 일어날 걸 계속 바울의 말을 거부하고 함께 운명을 같이 한 그 사람들 때문에 바울까지도 이렇게 가장 비천한 존재가 됐다 그 말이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여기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게 바로 예수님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하늘의 아버지와 함께 계신 하나님이신데 이 낮고 낮은 땅에 가장 비천한 사람의 모습으로 오시고 거기서도 가장 비천한 사형을 집행당하는 십자가를 지시는 비천한 자로 예수님 오시게 됩니다. 그래서 정말 너무나도 소외되고 가난한 저 흑인들의 눈에 보, 볼 때에도 바울이 비천해 보이듯 이 세상 그 누가 봐도 가장 비천한 모습이 예수님의 모습이에요. 거기에 비하면 우리는 너무너무 화려하고 복되게 살고 있다 그 말이에요. 왜 그럴까? 그래야만 바로 이 땅의 사람들의 죄를 대신 해결할 수 있는 그런 희생의 제물이 될 수 있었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바로 우리들의 모습도 이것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우리 자신이 우리를 보는 모습이 중요한 게 아니라 상대방이 우리를 보는 모습이 중요한 거예요. 그만큼 낮아져야 다른 사람을 살려주고 높여줄 수 있다는 바로 그 예수님의 정신을 바울이 이렇게 실천한 것처럼 오늘 우리들에게도 그 모습이 필요하다. 예수님께서 그 긍휼을 베푸시기 위해서 자신이 모든 세상 사람들에게 보일 때 가장 낮고 천해 보이는 모습으로 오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마저도 긍휼이 일어날 정도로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세상에 이렇게 자신을 낮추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가장 비천한, 세상에서 가장 흉악한 죄를 짓고 죽어야 할 그 십자가에 스스로 못을 박히신 예수님. 우리도 바로 우리 자신을 그렇게 낮추고 그 비천한 사람들과 함께해서 그들을 오히려 살려주고자 하는 낮은 눈, 눈높이가 있어야 바로 예수의 제자들이 되고 그 복음을 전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 여기 삼 절과 사 절에 보면 중범자의, 중범자의 모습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한번 삼 절 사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바울이 나무 한 묶음을 거두어 불에 넣으니 뜨거움으로 말미암아 독사가 나와 그 손을 물고 있는지라. 원주민들이 이 짐승이 그 손에 달-, 매달려 있음을 보고 서로 말하되 진실로 이 사람은 살인한 자로다. 바다에서는 구조를 받았으나 공의가 그를 살지 못하게 함이로다 하더니. 바울이 그 사람들의 눈에 대단히 불쌍해 보여서 그래도 군불도 떼주고 따뜻하게 영접을 해줬는데 바울도 얼마나 춥고 떨렸겠습니까? 보름 동안 춥다 살았는데. 그래서 그 불에 몸을 녹이려고 가까이 이렇게 있다가 그만 나무를 이렇게 던져 넣는데 그 속에 독사가 있었던 거예요. 독사가 쏜살같이 그냥 바울의 손에 달라붙어서 물은 겁니다. 그때 그 사람들이 보는 태도가 백팔십 도로 달라졌어요. 조금 전까지만 해도 바울을 불쌍히 여기고 군불까지 떼준 사람들이 어우, 저 사람 독사에 물리는 거 보니까 흉악한 죄인이다. 보통 죄를 져서는 저 정도 벌받을 사람이 아니다. 이거는 중범죄자다. 그리고 한순간에 뭐 가장 악한 자로 바울이 보인 거예요. 참 어떻게 보면 너무 아이러니하잖아요. 지금까지 이백칠십육 명, 이백칠십육 명을 살려서 지금 멜리데 섬에 데리고 들어온 그 구원자가 바울이거든요. 그런데 어찌 가장 흉악한 범죄자가 돼 있냐 말이에요. 이게 너무 아이러니해요. 그게 바로 예수님의 모습이기도 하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내려오신 것만 해도 낮아지셨는데, 바로 예수님은 아무 죄도 없이 자기 선민에게 배척받고 지도자들에게 신성 모독죄로 고발을 당하고 빌라도 총독의 권한에 의해서 그냥 무참히 가장 중한 십자가 사형틀에 예수님을 죽인 거예요. 도대체 무슨 죄 때문에 이렇게 억울할 때가 있습니까? 그런데 사도 바울이 그렇게까지 흉악한 죄수의 모습이 되었기 때문에 그 다음 반전이 일어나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거기 어디에 그런 말씀이 있느냐? 마가복음 십육 장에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표적의 말씀이 있어요. 믿는 자들에게는 뱀을 밟을 수 있고 독을 먹어도 해를 받지 않을 것이다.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그것이 그대로 성취된 사람이 바울밖에 없어요. 할렐루야! 가장 흉악한 죄수로 낙인은 찍히는 그 순간이 바로 하나님의 언약의 성취의 시간이었어요. 그와 마찬가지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그 순간이 인류를 구원해내는 가장 위대한 언약의 성취의 시, 시간이었다, 그 말이에요. 놀랍지 않습니까? 세상은 그를 손가락질해서 모두가 다 같이 죽였지만 그 순간에 예수가 죽는 게 아니라 오히려 모든 영혼이 죽어야 될 인류가 살아나는 시간으로 하나님 바꿔놓으셨다는 거예요. 얼마나 멋집니까? 그렇기 때문에 바로 우리는 <clears throat> 때로는 가장 흉악한 자까지도 내려갈 수 있어야 그 흉악한 자까지도 구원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높아져 있으면 낮은 사람을 만날 수가 없어요. 우리가 낮아지면 낮아질수록 그 낮아진 사람들을 만나서 그들을 구원시킬 수 있는 기회가 온다는 거예요. 베드로전서 삼 장 십팔 절에 보면 예수님의 그 십자가에 대한 그 성취가 어떤 건가를 여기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스도께서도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 육체로는 죽임을 당하시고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으셨으니 그가 또한 영으로 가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하시니라. 여러분, 십자가에만 달리신 게 아니에요. 예수님은 그 죄인들이 가야 할 저주의 세계까지 내려가신 거예요.
여기 분명히 영으로 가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하셨대요. 왜? 이 땅의 죄인들은 이 땅에서 죄인으로 죽는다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이젠 진짜 감옥에 들어가는 거예요. 영원한 형벌의 감옥에 들어가는 거예요. 예수님은 바로 그들에게까지도 가셨다는 거예요. 당신이 스스로 거기까지 저주를 받으셨다는 거예요. 그 사람들에게까지도 주님은 내려가셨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도 이렇게 낮아져야, 아, 저 사람은 도저히 구원받을 가능성이 없어. 저 사람은 지옥 갈 수밖에 없어. 그 사람까지도 우리는 포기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거기까지 내려가면 그들을 살릴 수도 있다는 거예요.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세 번째, 오 절과 육 절에 신의 모습을 또 보게 됩니다. 오 절 육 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바울이 그 짐승을 불에 떨어 버리매 조금도 상함이 없더라. 그들은 그가 붙든지 혹은 갑자기 쓰러져 죽을 줄로 기다렸다가 오래 기다려도 그에게 아무 이상이 없음을 보고 돌이켜 생각하여 말하되 그를 신이라 하더라. 아, 조금 전까지만 해도 흉악한 범죄자라 지금 독사의 벌을 받는구나 라고 생각했는데 바울이 그걸 떨쳐내고 나니까 그 다음에 아무 해가 없었다는 거예요. 언약을 성취한 사람은 그 다음에는 그 언약에 의해서 다른 사람이 구원을 받을 뿐만 아니라 우리도 언약을 순종한 자로서의 영광을 거두는 거예요. 하나님의 언약은 그런 것입니다. 죄인에 대해서 죽기까지 순종하면 그 다음에는 다시 살아나고 그 다음에는 다시 영광을 받는 것이 하나님의 언약이에요. 독사가 그를 해치지 못하자 그들의 가장 천박한 생각으로 사람이 아니다, 저 사람은 신이 아니면 저렇게 살아날 수가 없다 라고 깨달았다는 거예요. 이게 자연인들의 생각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조금만 뭔가 신기한 게 보이면 막 섬겨요. 뭐 대단한 사람만 있으면 막 그거를 신이라고 떠받, 떠받들어요. 그러한 사람들 앞에서 바울이 정말 신노릇을 하려고 하는 겁니까?
바울은 오직 참된 신이신 하나님을 전하는 사람이고, 그 참된 신이 사람이 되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를 전하기 위해서 자기는 어떠한 모습이 되든 관계치 않는 사람이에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아무리 훌륭해도 신이 될 수 없어요. 오직 진짜 신을 우리가 전하기 위해서 사는 사람들일 뿐입니다. 우리는 높아지면 안 돼요. 우리 자신을 잘 알아야 돼요. 바울처럼 그 틈에 복음을 전하는 기회를 얻을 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야말로 바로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셨더니 진짜 신이 되셨다. 왜? 본질이 신이시니까. 그래서 로마서 일 장 사 절에 보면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신이라. 우리는 죽었다가 살아난다고 해도 신이 아니에요. 본질상 진노의 자식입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본질상 신이셨어요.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 죽음까지 순종하셨을 때 하나님은 그 영을 이제 성결의 영으로 본질로 되돌리셔서 신으로 회복되셨다는 거예요. 그게 부활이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걸 증거했더니 우리에게도 놀라운 축복이 임했어요. 어떻게? 로마서 육 장 오 절에 이런 아주 깊은 말씀이 있어요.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할렐루야. 우리가 예수님의 죽음에까지 동참했더니 우리를 예수님의 부활체까지 동참시켜 주신다고 사도 바울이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본래 신이 아닌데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예수님을 따라 십자가를 졌더니 우리에게도 신과 같은 부활체가 되어 영원한 생명을 누리도록 만드셨다는 거예요. 이거보다 위대한 복음이 없는 줄 믿습니다. 네 번째, 칠 절부터 십 절까지 치료자의 모습을 또 보게 됩니다. 팔 절, 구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보블리오의 부친이 열병과 이질에 걸려 누워있거늘 바울이 들어가서 기도하고 그에게 안수하여 낫게 하매 이러므로 섬 가운데 다른 병든 사람들이 와서 고침을 받고.
이렇게 아름다운 결과를 거둬요. 끝내 그들에게 가장 필요한 사람은 바로 의사였어요. 그 흑인들, 가난하고 무지하고 소외돼 살고 있는 그 흑인들에게 바울은 결국 의사로 찾아간 거예요. 그, 그 중에 가장 또 높은 추장 보블리오의 부친이 열병과 이질에 걸렸다는 거예요. 그냥 아무 치료제가 없는 거예요. 그냥 났으면 사는 거고 아니면 병으로 죽는 거예요. 그런데 바울을 만났기에 그들이 다 기도를 받고 안수를 해서 다 건강을 되찾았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소문이 나서 그 섬에 있는 아픈 사람들이 다 몰려온 거예요. 바울이 병 낫게 기도만 해주고 안수만으로 끝날 사람입니까? 그것은 예수님의 선교의 방법인 것을 알아요. 먼저 필요를 채워주고 그리고 진정한 복음을 줘서 구원시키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선교 방법이었고 바울의 선교 방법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바울에게 치료의 능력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자랑하고 사람들 지배하라고 능력 주는 게 아니고 오히려 그들을 더 섬겨서 결국 그들에게 복음까지 줌으로 구원시키라고 바로 이런 능력 주신 거잖아요. 그래서 바울은 그곳에서 모든 사람의 병을 고치며 뿐만 아니라 그들의 영혼을 구원시키는 이러한 영적 의사의 사명을 다 감당하고 로마로 떠나는 겁니다. 얼마나 멋져요. 이게 바로 우리들의 삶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들의 모습은 진정으로 사람들이 필요로 하는 그 어떤 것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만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것을 매개체로 해서 진정 우리가 가장 정말 아끼고 가장 사람들에게 줄 수 있는 보물 같은 이 복음까지 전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들의 영혼을 고쳐줘야 된다는 거예요. 요 지난 주간에 이 특별 새벽기도 하기 전에 말라기 말씀을 새벽기도에 끝냈거든요. 거기서 마지막 너무너무 놀라운 구약의 언약이 신약으로 넘어왔어요. 그게 바로 말라기 사 장 이 절의 말씀인데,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이게 바로 예수님을 예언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공의의 치료의 광선이세요.
그분을 영접하는 자들은 다 치료를 받고 구원을 받아서 묶어놨던 그 외양간에서 송아지가 신이 나서 뛰어나오듯이 영혼들을 그렇게 살려낸다는 거예요. 바로 이러한 사명이 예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이에요. 너희는 땅끝까지 가서 성령의 권능을 가지고 이 복음을 이렇게 전해서 사람들을 이렇게 살려내라고 우리에게 말씀한 거예요. 그게 우리의 사명이고 그것이 우리의 이 땅의 목표예요. 아, 나는 어떻게 살고 나는 어떻게 돈 벌고 나는 어떻게 유명해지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나는 어떻게 바로 공의의 광선, 치료의 광선이신 예수를 어떻게 전하다가 가야 될까? 여기에 우리의 목표는 한치도 오차가 없는 줄로 믿습니다. 바로 예수님이 그것을 우리에게 맡기시고 위에 올라가셔서는 뭘 하고 계시냐면 온 영과 혼과 몸과 모든 물질의 세계를 이제 완벽하게 정상화시키기 위해서 하시고 있는 일이 있어요. 에베소서 일 장 이십 절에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이걸 지금 하나님 완성하고 계시는 거예요. 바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의 교회를 완성시키시기 위해 지금 일하고 계시고, 또 우리 사람들이 그 안에서 충만 충만하게 살도록 모든 세계를 치료하기 위하여 정상화시키는 가운데 계시다는 거예요. 우리는 땅에서 영혼을 구원해내야 되고 예수님은 하늘에서 영원한 세계를 완성시켜 가셔야 되는 거예요. 이게 우리의 사명이고 예수님의 사명입니다. 이 일은 진행되고 있는 거예요. 대치료의 역사에 동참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